줄을 타고 애들이 연결돼서 쭉 맞습니다. 자, Mayhem 모드 3. 적이 입는 일반 탄약 및 공격 데미지 50% 감소, 적이 입는 화염 50% 감소, 쇼크 데미지 50% 감소, 적이 5% 확률로 플레이어 발사체 튕겨냄. 일반 탄약 및 공격 데미지 50% 감소해서 어떻게 되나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거를 똑바로 겨냥하지 마세요. 특별한 상황 아니면. 안 그래도 잘 피가 빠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시면 줄을 타고 애들이 연결돼서 쭉 맞습니다. 근데 저 데미지가 안 약해요. 방금 뭐 서있던 애 누웠죠. 그냥 딱 이렇게 쏘시면 줄 타고 다 연결돼서 쭉 가서 다 죽습니다. 50% 감소고 뭐고 그냥 줄로 다 죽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세컨 찬스 나왔죠. 뭐야 이거. 세컨 찬스를 하고 싶었지만 딴 놈한테 세컨 찬스를 받은, 계속 무한으로 탄약을 수급하고 있죠. 자, 이런 애들 그냥 맞추면 3발짜리 이렇게 한 칸 그냥 날라가고요. 위로 쏴요. 위로 쏴줘요. 맞추는 것보다 위로 쏴줘서 다량의 아이들을 공략하는 게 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세컨 윈드 돌아오죠. 무한으로 지금 탄약 한 발인데도 계속 나가요. 어차피 이렇게 쓰면 돼요. 자, 세컨 윈드 또 노려볼게요. 자, 바로 세컨 윈드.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려고 했는데 지금은 무한 탄약이 되기 때문에 그냥 사냥이 됩니다. 저기다 쏴주면 사라져요. 자, 틱당 데미지도 엄청 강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발이라도 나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바로 또 세컨 윈드. 네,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1 웨이브를 그냥 뚫었죠. 2 웨이브도 지금 그냥 뚫리고 있어요. 애들이 모여있는 데다 그냥 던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놀러 한번 가볼까요? 자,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순삭스. Second wind, second wind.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돼요. 계속 쓸 수 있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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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뻥. 아니잖아요. 그렇죠. 애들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런 거죠. 오케이. 빵. 생각보다 길게 줄이 길게 붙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쟤는 틱에 죽었겠네요. 이렇게. 지금 뭐 틱으로 11K씩 들어가고 있죠. 그냥 이렇게 공중에다가 시원하게. 애들 다 날라갔죠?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공중에다가 그냥 시원하게 시원하게 날라오다가. 이거 해외에서 지금 쓰는 사람들만 암암리에 잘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 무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서 무조건 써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요딴 식으로. 오케이. 자, 저기 애들 보이면 여기 안에다 넣어야지. 자, 이렇게 스무스, 스무스. 여기만 오면 스무스를 외치게 되네. 너무 스무스 해가지고. 지나갈게요. 다 죽었네. 자, 보스한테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죠. Give me five. Ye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쫄들 여기서 나오다가 뒤져불죠, 그냥. 별거 안 하는데 그냥 편안하게 다 잡을 수 있죠. 한 발이라도 나가기 때문에 한 발만 충전돼도 그냥 쓰세요. 피 빠진 거 보이시죠?
네, 끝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다가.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드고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총기는, 자, 요 녀석 포식한 찢어발기는 럼프 6682 데미지 곱하기 2입니다. 그리고 27% 무기 데미지 플러스 300 폭발 데미지 반경, 샷당 탄약 6개 소모, 1.5 곱하기 무기줌, 이렇게 돼 있는 스펙을 갖고 있어요. 제 거는 이거 말고도 뭐 전기 나오는 거 봤고요. 일단 부식이랑 전기는 봤습니다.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전기는 학살스타 3000에서 쓰면은 좋을 것 같고요. 부식은 좀 이런저런 아무 곳에서나 사용해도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할로윈 이벤트 전에는 그렇게 사용하려고 그랬어요. 세컨 윈드 찬스를 노리려고, 무조건 세컨 윈드를 할 수 있어요. 얘는 노리려고 사용을 하려고 했다가 지금은 탄약이 무한이 되죠. 지금 그거 순환시켜 가지고 탄약을 무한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 사냥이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살람메요. 살람메요.